입니다. 네.
재용님 촬영 중입니다.
지금 촬영 중입니까?
예, 단양에 오신 거. 다 들고. 아, 화이팅!
화이팅!
네.
절대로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Never sit, never stop.
아,
자, 이륙전 김재웅님 안전점검 하겠습니다. 다리끈, 허리끈, 가슴벨트, 헬멧, tandem bar 이상무
제 뒤에 바로 같이 타시는 건가요?
네.
같이 연결돼 있어요.
네, 강사님이 연결돼서 같이 타요. 앞만 보시고 호흡 한번 하시고 이제.
자, 출발할 겁니다.
진짜요?
예, 자, 출발.
출발이요?
예, 출발. 빨리 뛰세요.
뛰어요?
달리세요. 달리세요. 하나, 둘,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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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달려. 됐어요.
오!
됐어. 놓으면서 엉덩이 집어넣어요. 엉덩이 집어넣어. 팔을 그쪽으로 빼.
빼요.
그렇지.
이것도 빼요.
네.
와우!
괜찮죠?
와, 아래 못 보겠어요, 근데.
에이, 참나. 에이, 어차피 이제 매달려 있어요. 걱정 안 하셨어요.
우와.
카메라 좀 더. 더, 더. 카메라 더.
겁나요.
아, 참. 왜 이러십니까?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타이타닉 한번 할까요? 타이타닉. 팔 벌려!
아, 못해, 못해.
그렇지! 팔 벌렸어! 예! 보세요, 이제. 이렇게 우리, 나도 지 혼자가 이렇게 조종줄 놨잖아.
예.
이렇게 안전한 거야, 패러글라이딩.
우와. 우와. 야, 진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예, 가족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크게.
양아! 사랑한다!
예, 좋아요.
<laughs>
그 정도만 해도 좋아요. 자, 이제 잡으세요. 착륙할 때는 절대로 땅에 떨어뜨리면 카메라를 땅에다 놓으면 안 돼요.
네.
옆으로 넘어져도 카메라는 들고 있어야 돼요.
네네.
그리고 착륙할 때는 제가 다리 드세요 할 거예요.
네.
엉덩이 더 집어넣고. 다리 집어넣으세요 하면은 다리를 이렇게 올리면 돼요.
네. 이렇게요.
네.
네.
야, 단양 처음 와봤네. 야. 유후. 야, 씨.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멋지죠?
예, 근데 좀 무섭긴 무서워요.
에이, 무섭게 뭐가 무서워. <laughs>
아, 솔직히 좀 무서워요. 저 어느 순간부터 이게 겁이 굉장히 많아져 버려요. 올라가는 게 겁이 많아졌어. 우와. 이 미끄러지듯이 가는 게 진짜.
나르는 양탄자.
예.
알리바바 그 알라딘의 그 요술램프에 나르는 양탄자 있죠?
예, 예.
그거 타고 가는 거야 우리 지금. 아세요 그 동화?
아, 알죠.
알죠.
예.
40대면 알 거예요.
알죠, 알죠.
딱 그 모습이야.
오, 오,
괜찮아요. 저 밑에가 착륙장이에요.
오.
왼쪽 차이는 저 누구 차 2차로 가는 거.
어? 아, 그래요? 오. 야, 진짜 느낌 죽인다. 마라톤 하는 거라. 오, 오. 야, 진짜 느낌 끝내준다. 우. 우와. 이야.
카메라 저 한번 보시면 안 돼요.
네네.
약간 45도 각도로 올리세요. 두 손으로 잡아요. 가만히. 아니요. 위로. 약간 뒤로 누워서.
그렇지. 어우.
가만히 계세요. 수고했습니다. 자, 일어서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냥 일어서요.
예. 자, 카메라 보시고, 자, 안전 착륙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